우리는 지난 시간 신앙과 신학적 탐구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신앙은 하나님의 은혜와 심판의 말씀을 경청함으로써 나오는 직접적인 반응이며 그 이후에 교회가 신앙의 언어와 실천에 대해 필수적으로 행하는 반성이 신학이다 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따라서 신학은 특정한 사역자가 아닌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이 해야 할 분야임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조직신학개론 세 번째 시간입니다. 신학의 질문들이라는 소제목이 붙어 있는데요. 저는 오늘 신앙 공동체의 방향이라고 소제목을 붙여보았습니다. 그 이유는 네 가지 신학적 주요 질문을 살펴본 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신학은 교회의 삶과 아주 특별한 관계를 맺습니다. 당연하겠죠? 신학은 교회를 안내하고 교회를 비판함으로써 교회를 섬깁니다. 교회는 자기 반성적이어야 하기 때문에 신학적 반성은 교회의 삶에 필수적이며 중대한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교회의 기본 베이스이며 기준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교회 자신의 선포와 실천을 늘 기꺼이 검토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신학에 대한 기초 지식을 알아오면서 하부 항목에 대해서는 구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신학은 여러 영역으로 나뉘며 각 파트는 상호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쯤에서 기독교 신학의 다양한 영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경신학, Biblical Theology는 하나님의 말씀과 활동에 관한 1차적 증언이라고 교회가 인정한 신구약 정경을 상세하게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다음으로 역사신학, Historical Theology는 기독교 신앙과 삶이 다양한 시대와 장소에서 표현되었던 다양한 방식들을 추적해 갑니다. 세 번째로 철학적 신학, Philosophical Theology. 이것은 철학적 탐구의 바탕으로 이성과 경험의 관점에서 기독교 신앙의 의미와 진리를 탐구합니다.
네 번째로 실천신학, Practical Theology는 교회의 기본적 실천의 의미와 온전성을 탐구하며 사역의 특수한 과제들, 즉 설교, 교육, 목회 상담, 구제, 환자, 임종자, 유족 심방 등을 연구합니다. 마지막으로 조직신학입니다. Systemical Theology 또는 교의신학이라고 하는데요. Doctrinal Theology, 또 구성신학이라고도 표현합니다. Constructive Theology. 자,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이 조직신학은요, 다른 분과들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기독교 신앙을 신실하고 일관적이고 시의 적절하고 책임감 있게 표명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조직신학은 교회 스스로가 중요한 것이라고 공언한 것, 즉 새롭고 자유롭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에 비추어서 교회의 교리와 실천을 재해석하고 재고하도록 도전을 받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기독교적 삶과 사역의 모든 국면과 관계되는 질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으며, 그럼으로써 조직신학의 과제에 참여하고 있게 됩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오늘의 주제인 신학의 네 가지 질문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 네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물어보면서 수업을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신앙 공동체의 선포와 실천이 성경이 증언하는 계시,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계시에 비추어 진리인가? 신학의 모든 질문은 결국 이 질문의 다른 버전에 지나지 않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매우 중요한 핵심 질문이 됩니다. 기독교의 복음, 기독교 공동체의 정체성, 교회의 선포와 삶의 신실성도 결국 이 질문에 달려 있습니다. 사도 바울부터도 이 질문에 단호하고 단도직입적으로 성경을 통해서 선포합니다. 오직 하나의 참된 복음만 있을 뿐입니다. 결국 루터의 종교개혁도 중세 후기의 공로주의적 구원 체계에 반박하며 이 질문에 대한 답으로서 참된 복음을 수호한 것이었으며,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신조들, 니케아 신조나 칼케돈 신조, 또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등도 복음을 희미하게 하거나 상실하지 않도록 교회가 논쟁의 한 자리에서 진리를 고백한 것입니다.
우리 시대도 동일합니다. 우리 각 사람은 교회의 책임 있는 지체로서 이 질문을 제기하고 답해야 합니다. 개인적, 사회적 삶 속에서 익숙해진 것들이 복음과 동일시되는 것을 만약 내가 거부하고 있다면 성경이 증언하는 하나님의 복음, 이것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있는지 자문해야 합니다. 우리는 껍질을 벗겨내고 개인적, 사회적 삶 속에서 익숙해진 것들이 복음과 동일한지 아닌지를 늘 검토하고 또 올바르게 보존해야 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신앙 공동체의 선포와 실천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계시의 온전한 진리를 적합하게 표현하고 있는가? 기독교 공동체가 바라는 진술의 온전성과 적합성에 대한 검토입니다. 신학이 계시의 주인 노릇을 하려고 이성주의적 태도를 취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신학 스스로 자신이 건설한 요새가 완벽하고 영구적이라며 하나님의 말씀처럼 영원히 존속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검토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증언하는 하나님의 모든 행동에는 일정한 유형과 연속성이 있으며 이는 신학적 반성에 통일성과 연속성을 부여합니다. 따라서 기독교 교리들은 상호 긴밀하게 연관되어 하나의 일관적인 전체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 없이 부활을 말할 수 없으며 창조를 인정하지 않으면서 재림과 완성을 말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통일성과 연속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렇게 질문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의 띠로 하나 된 교회를 만드는 온전한 복음은 무엇인가? 풍성한 다양성을 상실하지 않고 통일성을 유지하며 개인적, 문화적 온전성을 상실하지 않으면서 공동체를 세우고 정의를 타협하지 않으면서 평화를 지킬 수 있는 것은 오직 온전한 복음만이 가져올 수 있는 결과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신앙 공동체의 선포와 실천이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을 현재 정황 속에서 살아있는 실제로서 드러내고 있는가? 우리는 첫 시간에 신학의 뿌리가 되는 두 가지 축을 배웠습니다. 그 중 하나는 불변하시는, 변치 않는 하나님이며 다른 하나의 뿌리가 바로 신앙이 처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기독교 메시지는 늘 새로운 상황 속에서 그 상황 속에 있는 자들이 이해할 수 있는 개념과 이미지로 재해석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디트리히 본회퍼가 말한 것처럼 그리스도는 오늘 우리에게 누구신가? 라고 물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불변하십니다. 하지만 신학은 새로운 경험, 새로운 문제, 새로운 가능성에 직면하여 기독교 신앙을 따라 사고하고 기독교 신앙대로 살 것을 요구합니다. 성경은 공동체의 신앙을 새로운 시대와 상황 속에서 역동적으로 재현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아주 탁월한 모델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도 본회퍼처럼 그리스도는 오늘 우리에게 누구신가를 계속적으로 질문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신앙 공동체의 선포가 개인과 사회의 삶을 변혁시키는 실천으로 나아가고 있는가? 특정한 정황 속에서 신앙과 제자도를 구체적으로 책임감 있게 구현하고 있는지를 묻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자유와 책임을 누리도록 우리를 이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용서, 화해, 자유, 새로운 삶이라는 하나님의 선물을 선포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로 자유와 기쁨과 용기 가운데 제자도를 따르도록 명령하며 또한 성령의 능력으로 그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렇게 신학과 윤리가 연결되는 것입니다. 흑인 해방 신학자인 제임스 콘이 말합니다. 신학 개념은 신학적 실천으로 옮겨질 때, 즉 교회가 자신이 선포하는 것을 토대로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에야 비로소 의미를 지닌다. 결국 이것이 예수님의 삶이겠죠. 마태복음 5, 6, 7장 산상설교의 마지막에 예수님의 말씀에 무리들이 놀란 것은 결국 말씀 자체이신 존재로서의 예수님, 선포자가 선포 자체가 되신 존재로서의 삶의 권위 때문이었습니다. 따라서 신학은 오늘 우리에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이 개인적으로, 공동체적으로 신실하고도 구체적인 방식으로 증언하시는 것을 경험하며 이에 대한 반성이고 실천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살펴본 네 가지 질문들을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첫 번째, 신앙 공동체의 선포와 실천이 성경이 증언하는 계시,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계시에 비추어 진리인가? 두 번째, 신앙 공동체의 선포와 실천이 그리스도 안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계시의 온전한 진리를 적합하게 표현하고 있는가? 온전성과 적합성이었죠. 자, 세 번째, 신앙 공동체의 선포와 실천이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을 현재 상황 속에서, 현재 오늘의 정황 속에서 살아있는 실제로서 드러내고 있는가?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신앙 공동체의 선포가 개인과 사회의 삶을 변혁시키는 실천으로 나아가고 있는가? 자, 여러분, 이 질문들의 공통점을 발견하셨습니까? 신앙 공동체의 선포와 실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이 중복되어서 핵심어로 등장합니다. 결국 조직신학의 네 가지 중심적 질문의 핵심은 신앙 공동체의 선포와 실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선 기억합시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과 공동체의 중심에 놓고 같은 것을 선포하고 실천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또한 이것은 결코 일회적이어서는 안 됩니다. 계속적으로 제기되어야 하며 만약 우리가 오늘 답을 잘 한다고 해도 이것이 유한한 것이며 만약 오늘 답을 잘 못한다 해도 실패를 인정하고 성령의 역사로 자유와 지혜와 용기를 갖고 다시 질문해야 합니다. 결국 이와 같은 진지한 신학적 탐구는 나 혼자 할 수 없는 것이며 성령의 임재를 구하는 것으로 시작되고 끝나는 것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기도는 신학적 탐구의 시작과 진행 과정과 끝이 되며 신학과 기도, 신앙은 계속 되어져야 합니다. 코로나 시기를 거치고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는 온라인 예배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내가 선택하고 내가 취하고 또 어떨 때는 걸으며 컴퓨터와 독대하는 1인 예배는 이 시대의 사역을 가능하게 한 귀중한 순기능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원하셨던 공동체, 성령이 임재하시는 주님의 몸된 교회, 모이는 교회의 기능을 약화시키고 있는 것은 분명 역기능입니다. 우리는 다시 주님의 몸된 교회의 공동체로서 모여서 기도하고 선포하고 선포된 말씀을 흩어지는 교회로서 실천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매 순간에 이 네 가지 질문이 우리 삶에서 계속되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질문에 계속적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 제가 소제목을 신앙 공동체의 방향이라고 정한 이유입니다. 여러분, 신앙 공동체 속에 들어가셔서 이 질문들을 매 순간 함께 나누십시오. 그리고 오늘 실천하십시오. 이 모든 것은 여러분 혼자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로 성령의 임재 가운데서 우리들의 매 순간의 삶으로 그렇게 고백하시고 그렇게 선포하시고 그렇게 대답하십시오. 감사합니다.